네, 안녕하십니까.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에 앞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차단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안성시장 권한대행인 최문환 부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백팔십이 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회를 선포합니다. 다음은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제사십사 조의 규정에 따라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육일 신청된 자유발언이 있겠습니다. 자유발언 시간은 십 분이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부의장님 자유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시의회 부의장 안정열 의원입니다. 이번 임시회 자유발언 기회를 주신 신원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장 공백 상태로 어려운 시정을 이끌고 계시는 권한대행 최문환 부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시민의 알 권리 충족을 위해 노력하시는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벼와 과일이 익어가는 가을, 지난 구월 초 태풍 링링이 우리나라에 상륙하여 바람으로 많은 농가가 피해를 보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지난 구월 십칠일 경기도 파주에서 아프리카 돼지 열병 첫 확진 판정 이후 연천 김포에도 추가 확진이 판명되면서 우리 시도 시민체육대회, 바우덕이 축제 등 모든 행사를 취소하였습니다. 집행부에서는 농축산 농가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을 철저히 마련해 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동부권 지역발전 방안 중 하나로 금광호수 관광단지 조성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의원은 민선 육 기부터 민선 칠 기 현재까지 자유발언 및 시정 질문을 통해 동부권 지역이 각종 규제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집행부의 대안과 규제 해소를 위한 노력을 다해달라고 수회에 걸쳐 지속적으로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에게 돌아온 답변은 법타령, 예산 문제, 상급기관 협의 등 해결보다는 애매한 답변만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서부권 지역은 계속적인 인구 증가와 생활 인프라, 편익시설이 확충되고 있는 반면 동부권은 청장년층은 떠나고 노인들만 남아 생계를 걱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서부권은 인구가 많아 사업비 삼백이십칠억 원을 투입하여 서안성 체육센터를 현재 조성 중에 있습니다. 과연 지금 동부권에 체육센터를 조성하고자 제안을 한다면 많은 분들은 가능한 얘기를 하는 것인지 의구심만 갖게 될 것입니다. 서부권은 체육시설로 삼백이십오억을 투자하는데 동부권 지역은 지역 특성에 맞는 투자에 사업비는 전무한 상태이며 특히 금강면은 면민들을 위한 소득사업과 지역 상권 활성화, 기반시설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만약 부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이 동부권에 살고 계시다면 최선과 최적의 선택과 집중할 분야가 무엇인지 고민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금강면은 금광호수 관광단지 같은 사업을 하지 않으면 영원히 발전은 없고 차별받고 홀대받는 지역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가 추구하는 관광 로드맵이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작금의 상황에 본 의원이 관광 인프라 조성을 위한 제안을 드리는 것입니다. 금강호수는 면적이 약 사십만 평으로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관광단지 개발이 가능한 곳으로 생각이 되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은 산과 호수가 잘 어우러져 다양한 체험을 즐김이 가능한 경관이 수려한 자랑스러운 장소이기도 합니다. 조성 계획안은 출렁다리, 데크로드, 짚라인, 모노레일, 음악 분수 등 다양한 시설을 설치하여 관광산업을 활성화하는 방안입니다. 금강면은 다른 지역에 비해 공장, 농축산업이 덜 발달된 지역으로 공기 좋고 물 맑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우리 시를 대표하고 자랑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집행부에서는 금강호수 관광단지 조성을 통한 실현 가능하고 구체적인 세부 실천 계획을 세워 농촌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앞으로 세종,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완공되면 우리 시는 사통팔달의 교통 인프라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 시가 정말로 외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찾아오는 도시로 변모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고 본 의원은 확신합니다. 다행히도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구간 중 네 개의 아이씨가 설치되는 행운과 함께 휴게소가 고삼과 마둔 저수지 주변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각 휴게소에 많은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며 주변 경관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들에게 우리 시를 알릴 수 있는 관광시설 및 볼거리 시설을 갖추어 휴게소를 통한 관광 인프라 개발과 이미지 마케팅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적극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 단위 관광지 정비와 금강호수 같은 신규 관광지 개발 등 선택과 집중을 통한 관광 분야에 행정력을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 금강아이씨가 설치되기 전에 석남사 마둔저수지 둘레길, 서운산 휴양림, 서운산 등산로 등을 연계한 다양한 코스 관광 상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 주변 모든 지역이 식당이 불가능한 규제 지역입니다. 마둔저수지 등 상류부터 서운산 휴양림까지 도로변 일부 지역만이라도 용도 지역을 변경하여 지역 활성화를 위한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인 코스로 금강호수 관광지, 안성맞춤 랜드, 칠장사, 서일농원, 죽주산성, 삼일운동 기념관, 안성 팜랜드 등 우리시 각 지역 명소를 관광상품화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랜을 제시해 봅니다. 부시장께서는 경기도에서 주요 요직을 두루 거치신 탁월한, 탁월하고 훌륭한 리더십을 갖추신 분이라고 본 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정을 이끌고 계시지만 시민이 행복하고 지역 균형 발전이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동부권 농촌 경제가 절망과 실망에서 기쁨과 희망이 살아있는 지역으로 다시 태어나는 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상으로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